여러분의 사랑은 언제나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려면 필수로 이 자세를 아셔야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손해이실 거예요. 첫 번째, 내 느낌이 선명해집니다. 두 번째, 근본적인 몸의 기능의 회복과 순환과 균형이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자세가 어떤 자세인지 아실 거고요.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안녕하세요. 다사람 스텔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모습에도 봄 기운이 물씬 느껴지지 않나요? 오늘따라 유독 이쁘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요, 다이어터들이라고 하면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될 영상입니다. 이 자세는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저희가 사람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자세이기도 하며 원래 사람의 자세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알고 계시겠죠? 바로 꼬리뼈 위에 한 뼘을 세우는 것입니다. 자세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저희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 그 영상을 찾아보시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께서 이 자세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냐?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내 느낌이 선명해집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냐? 내가 배가 고플 때보다 그 먹는 양이 훨씬 많을 때가 많습니다. 다 먹고 나면 엄청 배가 많이 불러서 배불러 죽겠다, 못 살겠다 라고 느끼는 경우가 참 많죠. 그리고 폭식증이라는 것들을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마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꼬리뼈 위에 한 뼘을 세우고 이제 식사를 하시기 시작하면 내 느낌이 선명해져서 밥을 먹을 때에도 내 배꼬리만큼 먹기 시작하고요. 배가 차는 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포만감이 들기 시작하는 것도 내 스스로가 느껴지기 시작하고요. 식사 시간에 식사하는 장면에 관심이 생기기 때문에 먹는 거에 대한 사뭇 다른 즐거운 느낌들이 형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사실 밥을 먹을 때조차도 많은 생각들을 하고 밥을 먹습니다. 때로는 밥을 먹고 있는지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배가 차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 어, 일상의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해소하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내 배고픔의 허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미진한 허기를 채우는 경우도 사실 되게 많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꼬리뼈 위에 한 뼘을 세우는 걸로부터 어, 달라질 수 있는 기회를 맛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때 한 번씩 악용할 때가 있어요. 언제냐면요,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사람들에게 꼬리뼈 세우라고 하고요. 저는 꼬리뼈를 구깁니다. 그래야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laughs> 농담식으로 얘기했지만 활용을 할 정도로 실제 꼬리뼈 위에 한 뼘을 세우고 식사를 하면 먹고 싶은 양보다 많이 못 먹어요. 그래서 되게 아쉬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멈출 수 있는 힘도 실제 내가 배부르는 느낌이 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생깁니다. 꼬리뼈 위에 한 뼘을 세우기 시작을 하면 먹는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꼭 추천드리는 자세고요. 두 번째, 몸의 기능부터 활성화를 시켜야 합니다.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 요즘에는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덜하지만 외적인 거에 대한 중시, 보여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아무래도 판단을 많이 하고 있는 측면들이 크기 때문에 빠르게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몸의 기능이 부조화스럽게 엉망이 되어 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짧은 시간에 다이어트를 한다는 것은 몸이 그만큼 내가 현재 형성을 하고자 하는 것에 빨리 따라서 만들어 가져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무언가 하나가 만들어지기에는 시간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그런 부분들 없이 단기간에 빠르게 해나가는 거는 몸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망가지고 악순환의 길로 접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가늘고 길게 다이어트를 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이 회복되어지면 다이어트는 저절로 될 수 있는 측면들이 사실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꼬리뼈 위에 한 뼘을 세우고 있는 자세는요, 원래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세로 몸이 가장 순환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자세입니다. 순환이 활발하다면 비움과 채움이 원활하게 되어지기 시작을 하고 몸에서 불필요한 부분들을 잘 가지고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몸의 기능들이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서 그러한 많은 부분들이 회복이 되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몸의 기능을 회복을 하고 그리고 나서 플러스로 아, 내가 몸을 이렇게 디자인하고 싶다 라고 느끼신다면 당연히 맞는 운동을 찾으셔서 이제 몸을 디자인을 하는 것에 맞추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 식단이나 이런 것들을 병행을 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삶의 질이 높여지고 건강한 몸을 갖게 되어지고 내가 원하는 몸을, 몸의 디자인, 예, 몸을 갖게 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이 자세를 추천을 드리니 이 자세를 안내드린 영상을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혹시나 잘 모르시겠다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곧 안내를 해드릴 테니 여러분들께서는 먼저 이 자세를 해보시면서 본인 거를 한번 만들어 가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다이어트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참 많습니다. 일을 하기 전에 전공이 식품영양학과였기도 했고요. 그 전 직업이 당연히 영양사였고 아이들을 지도교육하는 식습관 코치를 진행을 했었어요. 거기서 느끼는 것들이 상당히 많았고 우리가 식습관의 문제를 얘기하기 이전에 내 삶에 대한 태도와 내가 삶에서 많은 부조화스러운 부분들에 대한 스트레스, 어, 이런 부분들이 식습관과 내 몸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참 많이 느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에 대한 자세와 태도가 달라지면서 가져다 쓰는 생각이 다르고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을 한다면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이루고자 하는 많은 부분들이 어, 새롭게 형성이 되고 원하는 것들을 이루실 수 있는 상황들이 만들어지실 거예요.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안내를 정말 자세하고도 재미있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그리고 저희 센터에 오셔서 저희들이 하는 이야기, 삶에 대한 방식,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좀 접하시면 낯설지만 아, 내가 살고 싶어 했던 삶인데 아, 이렇게 대할 수만 있다면 참 좋겠구나 라는 그런 느낌들을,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여러분들께서는 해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 이제 아셨잖아요. 저희는 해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혼자서는 쉽지 않으니 저희가 함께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죠. 그래서 저희 센터에도 오시고 저희가 온라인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들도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참여를 해보시면서 속에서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거 먹을 때는요, 맛있는 거 먹을 때는요, 꼬리뼈 위에 한 뼘을 세우라고 꼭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럼 저 스텔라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언제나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 스텔라는 이만 안녕!
다사람 서울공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시죠?